우리가 주님을 전심으로 찾습니다. 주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떠나지 않게 하소서. 당신의 신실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완악하고 교만한 마음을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리고 각자에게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깨끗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순종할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세요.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중보해 주시는 주님, 주님의 뜻이 이 땅과 이 나라와 이 사회와 우리 가족과 우리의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. 당신이 우리가 받을 모든 상급이 되십니다. 헛된 것에서 우리의 발걸음을 돌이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서 가장 큰 기쁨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우리의 삶의 주인, 우리의 왕, 우리의 피난처, 우리의 기업 무를 자, 우리의 전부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그분이 우리를 부르십니다. He calls us. 예술로 예수를 전하는 예예시스터즈.